오늘 낮에는 마치 초봄처럼 포근했는데요. 내일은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내려가지만 그래도 큰 추위 없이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오후 사이 경북 서부 내륙에는 눈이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 흐린 가운데 많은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아침 기온 서울이 1도로 평년 기온을 6도가량 웃돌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 김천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구미 영하 1도로 오늘보다 4도가량 낮겠고요. 중부 지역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1도, 낮 기온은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지역 낮 동안 포항과 경주가 9도까지 올라 포근하겠고요. 내일 오전까지 동해안 지역은 너울성 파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추위의 기세가 약해져서 평년보다 포근한 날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